캐나다는 사실 싫었는데
네.
왜냐하면
영주권을 총 받으실 때까지 얼마만큼의 기간이 소요됐는지.
5년 걸렸어요.
정확히 5년?
네.
아, 네. 60개월?
59개월?
59개월? 네.
<laughs>
먼저 본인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나이는 53, 영어 이름은 데이빗.
캐나다는 언제 오셨어요?
2017년 6월 27일 날 왔어요.
아, 2017년이면 지금 벌써 여기 오신 지 5년이 넘었네요.
5년 넘었어요.
아, 5년 하고, 자, 네, 5년 반.
5년 반 정도 거의 됐죠.
아, 정말 오래 되셨네요. 그러면 40대 후반에 오신 거네요.
네, 40대 후반에.
40대 후반에 오셨을 때 자녀가 둘 있으시잖아요.
네.
자녀들의 나이는 어떻게 돼요?
그때 첫째가 중학교 1학년을 마치고 와서 13살이었나? 14살이었나? 그 정도 됐었고, 둘째는 초등학교 5학년 마치고 그러고 왔었어요.
음, 한국을 떠나서 캐나다로 특별히 이민 오신 이유가 있을까요? 40대 후반의 나이에 아이들까지 데리고 결정하기가 쉽지 않으셨을 텐데. 음,
이민은 저희 부부가 글쎄 결혼한 시기부터 계속 생각해오던 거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저희 첫째가 태어나기 전부터 임신하고 있을 때부터 이제 마음 먹고 초등학교 다니면서 중간에도 원래 또 알아봐서 와이프만 먼저 가서 한 번 더 1년 정도 이렇게 보고 괜찮으면 나도 이제 오겠다.
어,
이런 게 하면서 이제 막 그때 당시에 뭐 밴쿠버 쪽에 이제 뭐 서리, 랭리 뭐 이쪽을 좀 알아봤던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처음부터 캐나다를 잡아놓고 이민은, 아,
예. 그러지는 않아요. 저는 캐나다는 사실 싫었는데
네.
왜냐하면 추워서 저 추운 게 싫어가지고 원래는 호주나 뉴질랜드를 가는 거를 더 원했는데 저희가 이제 뭐 이민하는 시점부터 호주하고 뉴질랜드는 이제 이민이 사실은 조금 이렇게 잘 안 되는, 예, 어려운 상황이었고 어쩔 수 없이 이제 캐나다로 <laughs> 예, 중간에 한 번은 말레이시아로도 가려고 했었다가 그 제 친구가 페낭이라고 하는, 예, 거기서 한 7년을 살다가 온 친구가 말려가지고, 예, 그래서 그러면 그냥 캐나다로 가자 그래서
네, 네, 네. 음, 네. 막혔고. 어, 음, 아, 네. 네, 네. 아. 그 캐나다 오셨을 때 처음에 IELTS 시험을 보셔가지고 어느 정도 점수를 내고 난 다음에 SINP로 진행해서 오신 거잖아요.
16년 9월인가 이제 시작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12월 달에 갑자기 <laughs> 시험을 봐야 된대요. 12월 초에.
아, 아,
그래가지고 되게 당황스러웠어요.
네.
예, 왜냐하면 뭐 저도 나이가 있고 거의 뭐 대학원 졸업 이후로는 <laughs> 영어책을 본 적이 없는데 갑자기 영어 시험을 봐야 된다고 해서 사실은 와이프가 봤으면 했는데 와이프도 또 이렇게 시험은 싫어해서 예, 어쩔 수 없이 이제 제가 시험을 봤죠.
어, 맞아요. 음, 음. 지금은 LMIA라고 하는 과정도 있고, 그 SINP라고, 아, LMI가 그때도 있었어요.
아니 그때 당시에도 있었어요. LMI 있었어요. 예, 예.
근데 LMIA로 안 하시고 굳이 시험 봐서 오신 이유는 시험 점수가, 아, <laughs> 네.
SINP가 더 빨리 된다고 해서 저는 그렇게 해서 사실은 왔어요.
그래도 어떻게 한 번에 통과하셔가지고.
였다면였어요. 그냥 한 번에 그냥 점수가 잘 나와서 다행히.
지금 살고 계신 지역이 어디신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노스베르포드라고 예, 사스케처원주에 있는 노스베르포드라는 동네인데 뭐 오시는 분들도 그렇고 아마 한국에 계신 분들은 아시는 분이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
미개척지 밴쿠버나 이쪽에서 분들도 여기는 뭐 사람이 살 동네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인구수도 적어요.
음,
여기 사스케처원 전체 이 땅덩어리가 굉장히 큰데 그 대한민국 한 5배 될걸요?
아,
영토 사이즈가 예, 거의 그 정도 되는데 인구는 130만 밖에 안 되니까 전체가 예.
네, 네, 네. 맞아요. 사스카츄완 전체가.
그러니까 굉장히 적은 인구에 인구 밀도도 낮고 사람이 없죠.
네. 여기 노스 배틀포드는 인구가 어느 정도 될까요?
음. 노스베르포드, 배틀포드가 있는데 그렇게 합쳐서 한 2만 5천?
네. 아, 그래도 2만 5천 명이면 중소도시, 소도시 정도 되는.
예, 사스케처원에서는 다섯 번째 도시예요.
아, 네.
예.
그 한국에 사셨을 때 만족도는 어떠셨나요? 한국이 별로 싫었다, 싫어서 여기 왔다, 뭐 이런 건가요? 아니면 거기서도 나름 만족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민이라는 걸 한번 해보기 위해서 여기 왔다, 뭐 이런.
음, 싫었다. <laughs> 예, 약간 싫었던 것도 있겠죠. 예, 거의 50년 가까이를 살았는데, 예, 사실은 이민을 해야 되겠다 하는 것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애들 때문이었던 것 같고요.
네.
예, 애들의 교육 문제.
네,
그러니까, 뭐 그렇다고 해서 한국이 이제 교육이 안 좋다 이런 개념이 아니고 생활이 없어요, 애들이.
음, 네, 맞아요.
그러니까 저희 때도 그래, 입시 때문에 막 스트레스 받고 했지만 <laughs> 이게 진짜 심각할 정도로 힘들고, 사교육비도 뭐 너무 많이 들어가고, 애 한 명당 거의 한 달에 한 100만 원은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들어가는 교육비로.
음, 아, 아, 음, 음,
이제 좀 행복했으면 좋겠는데, 너무 초등학교 때부터도 스트레스 받고 경쟁, 경쟁, 예.
네, 네. 경쟁을 너무 많이 하고, 네,
중학교 때 벌써부터는 거의 이제 입시 세대거든요.
네,
나중에 저 노후도 걱정되더라고요. 연금이라고 뭐 국민연금을 내고는 있지만 사실 그게 얼마나 나온지도 모르고, 예, 갈수록 금액이 <laughs> 줄어들고 있는 막 그때 상황에 그런 것들도 있었고, 그래서 캐나다는 일단 연금이 잘 돼 있어서 65세 되면 부부가 둘이 살아있으면 최소가 한 2,500불, 그러니까 한 달 한국 돈으로 한 250만 원은 나온다고 하니까 그게 어디예요?
음, 아, 맞아요. 음, 네. 150만 원.
네.
맞아요.
거의 죽진 않겠다.
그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예, 굶어 죽진 않겠다. 그런, 예. 그래서 나왔던 것 같아요. 사실은 뭐 모험이라고 하면 모험이고 나이가 너무 늦어서 사실 그런 것들에 대한 걱정은 많이 하면서 왔어요. 거기는. 예.
아, 네. 캐나다에서 그러면 영주권을 진행하실 때 어떤 일을 하시면서 영주권을 진행하셨나요?
호텔 매니저로 진행을 했어요.
아, 호텔 매니저.
예, 예, 예.
영주권을 따고 나서는 무슨 일을 하면서 지내시나요?
지금은 주유소에서 예, 매니저 and cashier 예, 이러고 예, 그렇게 하고 주말에는 또 가끔 모텔도 나가고.
네. 주유소 매니저. 네. 아, 모텔에서 하던 일을 계속 지속해서 주말에 하고 계시고, 연방에 영주권 서류를 접수한 시점부터 영주권을 총 받으실 때까지 얼마만큼의 기간이 소요됐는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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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5년 걸렸어요.
정확히 5년?
예.
아, 네. 60개월?
59개월?
59개월? 네.
<laughs> 59개월 걸렸어요.
그럼 영주권 정말 그 플라스틱 카드가 언제 손에 쥐셨나요? 그 카드를.
60개월. 7월 달이었던 것 같아요.
2022년 7월에.
예, 예, 예.
그거 시작한 시점은 2017년 6월.
예. 6월 27일 날 시작해서.
네.
예.
아, 정말 어마어마한 그런 굉장히 긴 케이스잖아요. 이렇게 영주권이 너무 오래 걸린 케이스인데 사실은 SINP가 대부분의 사람들이 평균적으로 18개월 이내에 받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 18개월 이내에 받는 사람들이 여기에 오셨다가 또 다른 데로 이주하고 또 다시 오셨다가 이주하고 이런 사람들을 보시면서 힘들 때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 언제가 가장 힘드셨는지.
그 초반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런 게. 그러니까 초반에 한 1년 정도 됐을 때, 그 무렵에 이제 몇몇 집들이 이제 같이 저 오고 나서 이제 쭈쭈쭈 왔거든요.
어, 신청하고. 네.
이제 그 사람들 다 나오는데 이제 저건 안 나오고 아무 소식도 없고 그때가 초창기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어,
예.
막 1년 됐을 때쯤, 18개월.
네, 18개월 정도, 예, 1년에서 한 18개월 정도 됐을 때, 예, 그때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어, 네. 근데 그 이후에는 그냥 평정심을 찾고 유지를 하면서.
아니, 그렇지는 않고 <laughs> 계속 제가 뭐 별거 다 해봤던 것 같아요. 여기 이민국 장관한테도 메일도 보내보고, 여기 보면 이제 여기 또 연방위원도 있거든요.
네.
연방, 그러니까 한국으로 치면 국회의원, 지역 국회의원한테도 메일 보내가지고 좀 알아봐 달라고 하고 메일로 왔다 갔다 하면서
네. 어, 어. 국회의원들한테 이메일을 보내고 일했던 시점이 한 18개월 즈음.
아니요.
아니, 그 이후에.
예, 한 3년 정도 됐을 때쯤에 했던 것 같아요.
아, 3년 <laughs> 기다려도 기다려도 소식이 없을 때.
예. 저는 사실 이제 그때쯤에는 그 기다리는 건 당연히 이제 기다리는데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는지가 알고 싶었어요.
네.
예, 예.
맞아요. 이게 끝없는 싸움이니까.
그냥 예, 그렇죠. 그걸 누군가 저한테 이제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무기징역은 힘들다 그랬어요.
네.
<laughs> 그렇죠. 아무래도 한 1년만 기다리면 돼 이러면 1년이면 어떻게 이렇게 뭔가 보이는 고지가 보이는데 이건 아예 아무것도 모르니까 근데 이제 중간에 한번 다른 분이 뭐 이런 경우에 저랑 비슷한 케이스의 어떤 분들이 이제 보면 도움이 되실지 모르겠지만 50개월인가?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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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를 일부러 이제 시간을 얘네들이 그냥 안 준다.
아, 아, 진짜요?
예, delay를 시킨다.
어, 어,
예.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 그러고 나니까 조금 이제 희망이 보였어요.
음,
오히려.
네. 아, 50개월쯤이면 나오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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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 근데 거의 비슷하게 맞아서 나왔어요, 또.
아,
그게 결과가 결정됐다고 나오고, 그 뒤로는 이제 일사천리로 나왔거든요.
아, 아, 네네. 아, 그게 어떤 케이스인지 말해 주셔도 돼요?
예. 예, 상관없어요.
네, 네.
예.
그, 그러니까 왜 이렇게 영주권이 늦어지신?
예. 제가 한국에 있을 때 이제 그 뭐 교통사고가 나서 이제 그게 뭐 음주를 한 건 아니고 음주 케이스는 아닌데 하여튼 교통사고로 도로교통법 뭐지?
음, 네네. 네. 위반
예, 위반이 된 거예요. 그래서 벌금을 좀 냈죠.
되셨고, 아,
예. 근데 이제 사면 신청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근데 지금 와서 보면 아예 안 하고 올 걸.
음,
<laughs> 그런 생각을 <laughs> 안 하고도 다 나오더라고요.
아, 사면 신청을 하셨어요, 그러면?
아니, 저는 따로 했어요.
네, 아,
근데 그거 하니까 이제 더 오히려 오래 걸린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폭행죄다. 그런 거는 어쩔 수 없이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음,
예, 음주운전 같은 경우 되게 까다롭게 보고, 캐나다에서. 예, 그런데 예, 까다롭게 봐요.
네, 아, 네, 네, 음,
그런데 그게 아닌 경우에는 굳이 그렇게 그래서 그거를 조금 그런 케이스가 있는 분들은 꼭 변호사가 여기 이쪽에 변호사가 있는 이주공사에 변호사 없이 그냥 이렇게 일종의 이제 그냥 여기 우리 한국말로는 법무사라고 하는데 법무사는 아니고 하여튼 에이전트들이 이민 에이전트들만 있는 회사는 보다는 변호사가 있는 곳이 예, 좋은 것 같아요.
아, 법무사, 네, 음, 아, 되게 좋은 팁이네요. 네, 혹시라도 그렇게 교통사고가 있었을 때 사면 신청을 굳이 안 하는 게 좋고, 그다음에 여기 이주공사를 구할 때도 변호사가 있는 곳이 훨씬 더 빨리 나올 가능성이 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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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것 같아요. 네, 예, 예, 예. 네, 네, 예, 예. 우연히 그때 이제 중간에 연락받은 분도 사면 신청했는데 그분도 한 거의 한 몇 년 동안 걸렸었거든요.
어, 그분도 거의 50개월 가까이.
예, 그랬고, 예, 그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하여튼 그랬고 중간에 또 이게 비자도 안 나오고 막 이러면서 사실 되게 좀 힘들긴 했었어요.
어, 네.
예,
맞아요. 이게 끝이 정해져 있고 그 due date를 우리가 알면 좀 마음이 편한데 그걸 모르기 때문에 힘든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영주권 진행한다는 게. 지금 현재 여기 노스 배틀포드에 사시는데 지역에 대한 만족도는 높으신 편인가요?
불만사항은 예, 크게는 없어요. 예, 물론 뭐 사실은 저는 사실은 복잡한 곳은 이제 지금은 <laughs> 싫고요.
음,
오히려 이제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저희 와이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대도시 가면 오히려 교통 운전하기도 힘들고 또 밴쿠버나 캘거리만 가도 이 운전하는 스타일이 <laughs> 다르거든요.
아, 네, 네. 네, 네.
대도시에서 좀 떨어진 네, 중소도시 정도가 예.
소도시, 중소도시. 음.
사이즈로 보면 한 사스카툰 정도가 딱 좋을 것 같긴 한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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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맞아요. 코스코 있고, 한인마트 있고.
예.
네.
스타벅스도 있고.
아, 네.
<laughs>